한민족 교회의 실천적 회개 기도운동 탑 무브먼트 첫째 날 말씀 인도와 기도 인도를 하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기도는 불가능한 영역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결집되면 하나님의 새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호수아서는 모세와 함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에 들어가는 내용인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너희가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고 하셨습니다. 복음적 평화 통일은 몇몇 뜻 있는 사람이나 교회, 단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한민족 교회 전체가 감당해야 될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탑 무브먼트를 통해 교단, 교파, 단체를 초월하고 국내와 해외 디아스포라, 즉 한민족 교회 전체가 복음 통일을 위해서 연합해서 기도에 전력하기 위해 발을 내딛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모세를 통해, 여호수아를 통해, 제자들을 통해 불가능했던 것들이 가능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복음 통일 불가능해 보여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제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 제목을 나눈 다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반도를 비롯한 전 세계에 한민족 교회가 깨어 일어나 더불어 복음 통일을 위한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함께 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믿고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성도 개인의 삶 가운데서 벗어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성령의 검으로 무장하게 하소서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는 분명한 정체성을 갖기 위해서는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탑 무브먼트에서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한 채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함으로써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성경을 입체적으로 읽고 그로부터 삶의 지혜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인내와 끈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주빌리안들은 이천십칠 년을 회개해로 선포하고 돌아서라 망하기 전에, 그리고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나라와 민족이라는 주제로 깊은 회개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그리고 실천적 전략으로 옛길 찾기를 제안했습니다.
이를 통해 지식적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우선순위의 재조정이 일어나고 통전적 성경 읽기를 하기로 결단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 탑 무브먼트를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발에 신을 벗고 거룩한 주님의 임재 앞에서 살기로 결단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구체적인 실천 사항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현재 규칙적으로 성경을 통독하고 있지 않다면 이천십칠 년 쥬빌리 회개 기도운동의 옛길 찾기에서 제안한 통전적 성경 읽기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의 창세기, 전도서, 신약의 마태복음, 사도행전, 시편, 잠언 하루에 한 장 이상 꾸준히 읽어 나가는 것입니다. 옛길 찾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쥬빌리 홈페이지에 피디에프 파일로 올려놓습니다. 여러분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적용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를 살리신 주님, 구원에 대한 확신 없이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신앙생활에 젖어 있는 옛사람을 벗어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무엇보다 매일 성경을 통전적으로 읽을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시고 꾸준히 그렇게 할 수 있는 의지를 부어주옵소서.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옵소서. 한반도의 남과 북의 진을 치고 분열시키고 서로 미워하게 만드는 악한 영들과의 영적 전쟁에서 제가 승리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 발에 신을 벗으라는 주제를 갖고 탑 무브먼트 운동을 일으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오니 이십일 일 동안 온 교회에서, 모든 단체에서, 국내와 해외에서 결집된 기도가 쌓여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복음 통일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십일 일 동안 어, 국내에서 또 해외에서 기도의 대장정을 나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복음 통일을 반드시 앞당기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힘내주시고 함께 마음 모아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